제가 어제 김밥을 만들었는데 김밥을 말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막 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제가 카메라를 켜지 않고 김밥을 다 말았더라고요. 여섯 줄을 만들었는데 그 중에 절반은 어제 먹고 남은 김밥이 있어요. 그래서 떡순티 세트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저희가 코로나 사태 이후에 외식을 진짜 안 하고 있어요. 요즘 뉴욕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조금 약화돼서 외식도 하러 나가고 막 그러는데 저희는 집에서 모든 끼니를 해결하고 있고요. 음, 떡이 말랑말랑하게 익었고 이제 떡을 넣어보겠습니다. 이거 한인마트에서 사왔는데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물이 끓으면 어묵을 넣고 어묵탕을 만들 거고요. 물이 끓는 동안 튀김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김말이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그냥 갑자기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또 사왔어요. 이제 어묵을 넣어볼게요. 제가 순대까지 집에서 데워 먹게 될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순대를 또 사오게 됐습니다. 전자레인지 오 분을 돌리면 된다고 하네요. 제가 김밥을 어제 이렇게 만들었는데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김밥이 됐단 말이에요. 저는 김밥을 너무 좋아해서 매일매일 먹고 싶은데 이게 정말 싸기가 되게 어려운 음식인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어묵이 잘 보이진 않지만 어묵탕이고요.
오, 진짜 맛있다. 제가 진짜 이거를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몰라요.
Are these too small or okay?
No, they're good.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오, 김말이.
These dino chicken nuggets are yummy.
왜요?
This one is my favorite. 이거 제일 좋아요.
한국 음식 왜 이렇게 잘 먹어요?
쌤이랑 많이 먹었어요.
한국에서 먹은 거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일 등에 장모님 음식 굉장히 맛있어요.
음, 맞아, 맞아. 이 등?
음, 이 등에 한국에서 많이 굉장히 좋은 식당이 있어요.
언니요?
여의도에 버섯 매운탕 진짜 맛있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삼 등.
닭갈비? 어디 어디에서 제일 닭갈비 있어요?
춘천?
네, 춘천 닭갈비 진짜 좋아요.
맞아, 우리 춘천 가서 닭갈비 먹었었어.
큰 uh, there's like a big frying pan.
맞아, 맞아. 앉아, 앉아, 앉아. 알았어, 알았어. 아, 옳지. Love, the smoothie is awesome.
I'm glad you like it.
What is it? 막걸리!
<laughs>
이것도 한인마트 가서 사온 막걸리고요. 한국산 월매 쌀 막걸리. 그리고 얘도 H마트에서 벚꽃 사이다라고 돼 있는 걸 처음 봐서 한번 사와봤어요.
막걸리장.
막걸리잔! 자, 그럼 막걸리 열어봐야지.
<laughs>
오, 페퍼 no no no.
우유 아니에요.
술이야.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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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짠.
담배.
우와!
Hmm.
음!
Are you sure this is not perfume?
It's, it's straight up perfume, right?
Mm-hmm.
음, 비눗물을 마시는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예, 맛보는, 음, 맛없어.
맛없어? 음, 헐.
맛보는 걸로 만족하고. 이거 진짜 맛있어. 누가 만들었어?
남편 만들었어.
남편 최고.
<laughs> 아내 최고. Oh, it's really good. 잘 먹어요. 배고파요.
배불러요.
배고파요.
아직 배고파? 다 먹을 거야?
여기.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빨리 다 먹어.
배불러요.
오늘 떡볶이, 순대, 튀김, 김밥, 어묵까지 다 만들어서 먹었고요. 이걸 언제 또 다시 해먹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늘 너무 즐겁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Yummy, yummy.
Yummy yummy.
In my tummy. Oh little baby. Oh little baby.